앞을 봐요. 앞을 봐. 앞을 봐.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나 이제 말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지난 유월절 저녁 성찬 때 주님과 함께 마시던 핏잔, 그 일이 문득 생각이 나면 어느새 내 뺨에 주르르 눈물만이 흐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새벽 다굴 때 난 괴로웠어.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어. 하지만 이젠 두렵지 않아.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신 하나님 은혜를 생각할 때 저희들은 날마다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중추절로 많은 사람들이 식구들이 모여서 즐거운 한가위를 지내고 있는 이때 하나님이여, 그들이 한가위의 풍성함을 주신 하나님께 먼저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 아버지 식구들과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종이 오늘도 아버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하오니 이 말씀을 듣는 전 세계의 시청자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종이 주님께서 영광 받아달라고 견함을 드렸사오니 주께서 영광 받으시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나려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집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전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갈라디아서는 어, 유대교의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 목사님이 이제 개척한 교회인데 어, 이 그 개척한 교회에 유대 어, 교회 규례를 지키고 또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지 그냥 열심히 교회 다니고 예수만 믿는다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또 사도 바울 목사님은 사도도 아니다 하면서 그렇게 어, 그 갈라디아 교인들을 꿰매 넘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분열이 되어서 또 교회가 반토막이 나서 갈라지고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어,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의의 열매를 맺기 위한 자유이기 때문에 갈라디아 지방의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보낸 편지는 비록 어, 짧은 갈라디아서가 육 장까지밖에 없지만 어, 짧은 로마서라고 할 정도로 어, 여기에 이신득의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어떤 것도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 영생을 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갈라디아 지역을 전도하면서 성공하여 교회를 세웠는데 유대 율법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 어린 그 갈라디아 교인들을 흔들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바울은 사도권을 부정하고 이방인 개종자들로 음, 정말로 말미암아 음, 들어오는 자, 이방인 개종자들이 음, 정말 모세 율법을 지키고 음, 할례를 받아야만이 구원을 받는다 하면서 그렇게 주장하는 그들에게 이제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바른 어, 이신득의 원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멘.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얻어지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오신 하나님의 선물로 말미암아 하는 것을 그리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어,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고 성령 안에 가면요, 착한 일 하게끔 돼 있어요.
아멘.
응? 자꾸 성령께서 너 저 사람 도와주라면 도와주고 그 사람 빼주라면 빼주고, 그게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는 사람이죠. 그냥 내 것만 챙기고 막 숨기고 두고 그렇게 하는 게 성령을 우리는 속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신이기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속에 깊은 곳까지라도 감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 자유를 육체의 규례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고 오 장 십삼 절 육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사랑을 재현시킬 수 있고 또 특권과 함께 책임도 따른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율법을 주심과 또 멍에를 깨뜨리기 위해서 주시는 어, 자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는 자유를 육체를 위해서 즐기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이 육, 음, 주시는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서로 종노릇 해서 서로 섬기면서 어느, 어려운 사람을 돕되 특별히 믿는 사람을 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신득의의 원리를 설명해 주면서 이신득의 원리를 따라 할례를 유대주의자들에게 단호하게 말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너희들 말씀처럼 이제 이방인들이 들어왔다 해서 유대인들은 어려서 이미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할례를 받을 때, 받을 필요가 없고 어려서부터 탈무드를 통해서 모세의 율법을 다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지만 이방인들이 이제 예수를 믿게 되면은 뭐 모세 율법도 모르지 할례도 안 받았지 하니까 그걸 통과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나이 먹어갖고 늙어갖고 할례 수술을 어디서 어떻게 하겠어요. 그때는 지금같이 병원도 없는데. 그래서 그런 것은 되지도 않는 것이고 오직 우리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는 것을 아주 단호하게 그냥 아주 이걸 확 잡아야 된다 생각하고 사도 바울 목사님이 <laughs> 선두부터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아멘.
그래서 복음의 진리를 밝히고 율법주의의 거짓된 흉계를 아주 폭로하면서 음, 그 유혹에 빠, 빠져들지 말으라고 어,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어, 일은 열다섯 가지, 성령의 열매를 아홉 가지를 대조시키면서 어, 이제 뭐야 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어, 비교해주면서 너희들이 이것을 봐라 하고 어, 가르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할례의 어, 무용성을 강조하고 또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받는 다른 것을 어, 사상이 정말로 일관성 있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아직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율법적인 삶을 말하는 거고, 성령은 하나님의 아들의 생, 생애와 죽음과 부활로 율법이 어, 완전히 성취된 정말로 어, 그러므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그의 삶을 주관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 오늘 전체 개관을 보면 먼저 일 절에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이십일 절이 이신득의에 설명해주고 있고, 그래서 변질된 신앙에 대한 책망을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말합니다. 너희들 왜 신앙이 이렇게 변질될 수가 있느냐 하고 아주 단호하게 사도 바울 목사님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안 인사와 다른 복음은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외에는 오직 믿음으로 천국 가는 길은 음, 다른 복음은 없다. 불교를 믿는다든지 뭐 다른 그 시대에 뭐 음, 바알을 숭배한다든지 그런 걸로서는 절대 아무리 필요도 천국 갈 수 없고 자기 목숨을 던진다 해도 천국 갈 수 없고, 그러면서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것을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울이 전한 복음의 근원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하게 됐고, 또 예루살렘에 만 방문을 하고 또 수리아의 길리기아에서 전도를 하고 그렇게 자기가 어떻게 활동한 것에 대해서 그는 전하면서 어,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이후에는 길이 없기 때문에 너희가 흉악한 궤계에 빠지지 말라. 그 다음에 바울이 전한 복음의 근원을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했고, 세 번째는 예루살렘 지도자들에 의해서 사도가 바울이 바, 사도임을 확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에게 전한 복음이 정말로 어, 대해서 말을 했고, 또 교회 지도자들이 바울에게 지지했다는 것에 대해서 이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고, 또 베드로의 이식을 책망했습니다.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바울이 음, 다른 이방인들에게 가서 세례를 주고 음, 음, 기도해주고 예배를 드리면 성령이 임재하는 걸 보면서도 그 누가 다른 사람들이 이방인 만났다고 베드로가 그럴까봐 쉬쉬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 짓거리를 왜 하느냐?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뜻인데 그러면 당당해야지. 그렇게 해놓고 왜 숨고 또 이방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고도 그냥 누가 할까 벌벌 떠느냐? 그런 짓거리 하지 말아라. 아무리 수제자라도 그냥 우리 김들호 목사님 아마 그럴 거예요.
아멘.
단호하게 찔렀. 우리 김들호 목사님 한국 유명 목사님들 엄청 개인적으로 혼냈습니다. 이게 말은 못하지만 그들이 잘못되기 전함으로 수없는 교회와 성도들이 피를 묻는다고 아주 단호하게 말씀했던 걸 저도 기억해요. 그래서 아주 사도 바울 목사님도 단호하게 사도 베드로에게 최고의 수제자가 그, 그 시대 최고의 수제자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사도 바울이나 테니까 생명 걸고 말을 해버린 거예요. 네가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나는 예수를 만난 자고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자다 하면서 그가 말을 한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율법에, 율법에 어, 제한된 임무, 율법을 우리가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요, 딸한테 성질 한번 부리고, 나도 어릴 때 우리 딸 너무 똑똑하고 엄마한테 찬송할 때 썩으려고 하고 내가 욕할 때 했거든요. <laughs> 어, 하나님 법에 걸리잖아. 응? 어느 때 내가 그러면 우리 동생들이 언니 그런 말 하지 마. 야 죽으면 다 썩어. 그래도 그런 말 하지 마 그래요. 응? 우리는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은 없어요. 내가 언젠가는 내가 아, 뭐야 미스 때 결혼하기 전에 오 층 아파트에 사는데, 야 파리가 여기까지는 안 올라오겠지. 그래서 왜 언니? 그랬더니 파리가 날개가 아프니까 오 층까지 올라오겠냐 하더니 <laughs> 언니 나보다 웃기지 말으래요. 하여튼 내가 좀 엉뚱한 데가 있는데 어쨌든지 사도 바울 목사님도 담대하게 사람의 눈치 안 봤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 돼. 우리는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성령의 감동하심 따라 살아야지 사람의 눈치를 봐서는 안 돼.
아멘.
그러면요 그 사람은 그 사람에 의해서 작용되기 때문에 절대 하나님 그 사람을 크게 쓰지 않습니다. 그래, 그 다음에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오 장 일 절에 그리스도의 안에서 새로운 지혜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래서 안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족속이요. 그래서 분봉왕, 우리가 훗날에 우리가 부활하면 백보좌 심판대 예수님과 같이 분봉왕이 되어서 인류, 많은 사람들을 같이 심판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그렇지만 그만한 우리가 이치에 있을 때 우리는 더욱더 우리의 책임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응? 말로만 내가 믿는다 하면서 행위는 믿는 자다운 행위를 안 한다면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고 그 사람은 합당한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은 정말로 구원을 받았나 안 받았나는 오직 하나님만이 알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 목사님은 그랬잖아요. 내가 이제까지 행한 모든 일을 나 자신도 나를 평가하지 않겠다. 우리는 남을 잘 평가해. 저 사람은 어쩌고 저쩌고. 특별히 말 많은 우리 대한민국 여자들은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절대 그래서 안 돼요. 하나님의 그 사람을 평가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남이 뭘 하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않잖아요. 저는 어제 너무 추워갖고 밍크 반절 소매 없는 밍크를 입고 갔다 왔어요. 그래도 춥더라고. 내 몸이 대상포진이어서 온몸이 아프니까. 사람들이 그러든지 말든지 내가 추워 죽겠는데 어떤 분이 아직 목사님 아직 밍크 입을 때는 아니었어요. 야, 내가 대상포진이고 그래서 너무 아프고 추워서 그래. 그랬더니 그래요? 그래도 밍크 입을 때는 아닌데. 밍크 입을 때는 아니죠. 눈도 안 오는데. 근데 이 몸이 체력을 감당 못하니까 그걸 입어도 춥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내 가치 기준, 내 상황에 따라 평가하지 말고 다 각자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평가 가치 기준을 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또 하나님만이 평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신득의의 적용, 그리스도 안의 새로운 삶, 자유 안에서의 생활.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유를 주었습니다. 또 율법죄에 대한 경계, 자유를 주었고 율법주의의 십계명을 어겨서 나는 지옥 가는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유를 줬기 때문에 그것을 자유로서 생활을 하니까 막 뭐 세상 즐겁게 놀고 빰빠라 빰빠하고 우리는 <laughs> 저희들도 사실 우리가 목회 안 한다면 이런 이런 시간이 이렇게 길 때 외국에 여행도 갈 수 있죠. 그지만은 목회하다 보니 하나님 말씀 준비해야지. 또 김들 목사님은 허리 디스크 수술했지. 나는 대상포진에 맨날 여보 나 깨워줘 나 깨워줘 그러지. 또 우리 딸도 그렇게 유방암 수술해서 지금 아직도 안전이 오 년이 안 됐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됩니다. 모든 음식. 그래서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의 시간을 자유스럽게 우리 육체를 위해서 즐길 수 있죠. 근데 오늘 이, 뭐야 갈라디아서 뭐라 했냐. 너희 자유로운 시간을 너희 육체를 위해서 쓰지 말라. 사랑으로 종로들하고 서로 섬기는 데는 쓰지만 그렇지 않으면 쓰지 말라.
아멘.
응? 그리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책임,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또 음, 거두는 법, 그리스도의 법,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또 가치 기준의 규례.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귀한가, 또 세상의 규례가 더 귀한가, 그 가치 기준의 규례를 잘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 법을 따라라. 어, 우리도 명절 때 우리 아들이 주일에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또 마침 우리 김조 목사님이 설교 차례라 아, 아빠 말씀 잘 듣고 또 제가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포도를 사갖고 우리 아들은 큰 집에 가서 큰아빠한테 인사하고 가라 했대. 엄마 힘들어서 안 가고 싶어서 잔소리 마라. 너는 이 집안에, 응? 우리 집의 장남이고 이 집안의 장손이야. 아들이 우리 집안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네가 그 책임을 다해야 되는 거야. 내가 그래서 늘 주일날 헌금할 때도 우리 딸에게 꼭 감사한 걸 줍니다. 훗날에 엄마가 없으면 엄마가 옛날에 그렇게 했지. 저도 엄마가 옛날에 이렇게 했지. 그래서 나보다 음식을 잘한다 그래. 우리 엄마가 옛날에 했던 걸 기억해서 하고 또 성령님이 뒤에서 주, 그때마다 지혜를 주니까 이렇게 하니까 잘한다 그러는데 그게 어려서부터 이 몸에 다 배겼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교육도 저절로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우리가 니느웨가 왜 망했느냐. 응? 그렇게 뭐 요나의 선지자를 통해서 할 때는 그들이 막 회개하고 왕으로부터 백성까지 심지어 짐승까지 금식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돌아섰어요. 근데 그들이 한 가지 잘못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니느웨 성을 영원히 멸절, 멸절시켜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자손들에게 늘 하나님의 말씀, 부모들이 어떻게 하는 것을 다 자녀들은 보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방 예의주국이라고 해서 항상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른을 섬기고 그게 봉사를 좋아하잖아요. 우리 외삼촌은 옛날에 명절 때문에 지금은 천국 가셨지만 소고기 세 근씩을 사갖고 동네 사람들마다 전부 다 주, 주셨어요. 옛날에 뭐 종로 상가에 보물상 이제 금빵 세 개를 도매상에 가지고 있었으니까 얼마나 잘 살았어. 근데 그분이 그렇게 잘 섬겼어. 형제들도 잘 섬기고. 근다고 우리 저기 뭐야 숙모님이 지금도 얘기해. 내가 우리 노부씨 뭐, 뭐 선물 하나 줬는데 돈을 못 갚았어. 그게 얼마인 줄 알아? 오백만 원 돈이 내가 아파버렸거든. 십삼 년에 껴서 숙모 그때 너 그거 기억하냐? 기억하죠. 근데 내가 갚을 돈이 없잖아. 했더니 우리 숙모 하시는 말씀이, 야, 우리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너나 나나 그냥 땡땡 치자. 얼마나 감사해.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아멘.
삼촌이 그렇게 섬겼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나도 그냥 삼촌 닮아서 이제 대빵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것이 다른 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 말씀이야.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어요. 방언 기도를 옛날에 보면 주여 하고 다다다다 다다 하면 누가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난 할머니 방언 기도를 늘 새벽마다 들었어요. 저는 밤새도록 처리하고 또 새벽 기도를 보고 아이들 둘은 집에다 재워놓고 김들 목사님 셋이 자라고 그러고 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방언 기도를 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얼마나 기도를 하시는지 그 기도의 능력이 아마 저한테 임해버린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할머니 기도수라 지금도 귀에 쟁쟁하고 우리 숙모가 조금 나한테 잘못하면 너 정혁이 엄마한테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고 우리 숙모를 야단쳤던 우리 할머니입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할머니지만 정말 연세가 많이 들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까 옳고 그름을 판단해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제 축도하면서 마칩니다. 그래서 결론을 준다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의 주하심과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과 또 성령의 정말 이백여 우리 앞에 음, 부활하고 기도하라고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면 성령 보혜사가 임하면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한다고 예수님께 말씀해서 그래서 제자들이 기도했을 때 정말로 성령의 능력이 임해서 그들이 하루에 오천 명씩 사천 명씩 막 정말 매기는 이적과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고 앉은뱅이에서 나는 금과 은은 없으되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니 일어나 걸으라 했더니 일어나서 펄쩍펄쩍 뛰고 성령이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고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서 우리 영이 같이 하나님 나라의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되어진다는 것을 알고 우리도 이 땅에서 성령이 충만해서 늘 주님을 섬기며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